도도, 너 표정이 지금 되게 불만스러워. 너 빨리 운동해서 여동생이랑 누나한테 복수해야지. 자, 그럼 샌드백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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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휴, 이렇게 숫기가 없어가지고 도도 어떡하니. 얼굴에 장난기가 가득한데. 선이, 거기 들어가지 마. 증조 할머니가 우리를 넘어가고 싶다고. 아, 증조 할머니가 아니라 엄마였네요. 아유, 우리 도도. 도도. 너 은근히 못생긴 게 매력 있어. 할머니가, 엄마가 결국은 또 타는 들어갑니다. 근데 넘어가면 넘어가지 왜 조명불을 끄고 지나가? 자, 엄마도 저녁을 먹겠다가 이제 저녁 식사 타임입니다.